그래서 구조 특징 세그먼트 연결 방법. 이건 이론과 실제 상권에 있는 걸 여기다 놓았는데요. 참고로다가 이거는 보시고요. 지하철, 상하수도관, 전력구, 통신구, 공동구 이런 거 할 때 쉴드를 쓴다 이런 얘기야. 예. 그 다음에 내가 논문을 쓰면서 나는 이런 내용을 쓰겠다 하고 한번 써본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쉴드 터널의 방수공법, 그죠? 예, 세그먼트를 이렇게 딱딱 만들어 가지고 갖다 채우는 거죠. 예, 세그먼트를 이렇게, 그죠? 예, 이건 쉴드 터널은 완전히 360도 원으로 시공하는 겁니다. 요거는 공법의 특징이에요. 쉴드 터널의 특징은 예, 소음 진동이 적고요. <clears throat> 공사 관리가 쉽고 하저 횡단 같은데 잘 써먹는다. 깊은 심도의 터널에 연약 지반에 토사 지반에 좋다. 이런 게 문제점은 곡선의 시공이 어렵고요. 그 다음에 지반 침하가 발생할 수가 있다. 이게 큰 문제점이죠. 이게. 예, 그 다음에 소음 진동은 살짝 작다. 예, 이런 게 이제 특징이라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공법의 종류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굴착 방식에 따라서 인력 굴착이 있고 기계 굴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막장 흙막이 방식에 따라서 개방형이 있고 폐쇄형이 있고, 막장의 가압 방식에 따라서 니수 가압식 쉴드가 있고 토압식 쉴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예, 토압식. 예, 넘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시공 순서인데요. 이번에 시공 순서 쓴 게 낫죠. 조사를 한 다음에 측량을 하고, 그 다음에 공상 설비를 갖추고 쉴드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뒤채움 주입하고, 버럭 반출하고, 세그먼트 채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다 내장 공사하고 집에 간다. 뭐 이런 얘기가 <clears throat> 시공 순서는 이게 아주 최고로 잘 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써도 돼. 예, 넘어가시고요. 쉴드의 구조는 본체, 그 다음에 굴착 설비, 굴진 설비, 뭐 요 복공 설비가 있다. 이런 거. 가설비라는 게 있어요. 그죠? 예. 굴착 설비, 제로 반출 설비. 운반 설비는 이제 벨트 컨베이어로 하고요. 차로 이렇게 갖다 흙 버리는 거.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쉴드의 구조에 대해서, 예, 가설비 공사가 이런 게 있다. 그죠? 넘겨보시고요.
이 shield는 다음 주에 제가 <clears throat> 동영상 끝내주는 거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살짝 올려보시고요. 세그먼트 대차, 배터리카, 덤프트럭, 레일 깔고, 수직갱 설치하고, clamshell, 바켓, 컨베이어 이런 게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주입 설비에는 수직갱의 주입 설비, 갱 내 부분에 그라우트 펌프차, 압기 설비, 전력 설비, 예, 수직갱 설치하는 거 이런 게 있다는 겁니다. 근데 복공의 구조에는요, 1차 복공, 2차 복공, 2차 복공이 세그먼트, 그죠? 예, 1차 복공이 H보 되는 거, 뭐 이런 얄궂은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니수압 shield가 있고, 아까 토압 shield가 있다 그랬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수도, 초기 굴진. 그래가지고 이번에 시험 문제 낸 놈이 이 책을 보고 냈는지 하여튼 초기 굴진 시공순서 써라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1일 3 내지 3m 굴착한다. 요런 내용 얘기를 해요. 초기 굴진 순서는 요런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사실 이게 똑같아요. 그죠? 예. 여러분들 초기란 말 나오면 뒤로 자빠지면 안 돼요. 초기 굴진이라고 시공 순서는 똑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굴착한 다음에 흙 버리고요. 세그먼트 팍 채우고 배면 grouting 해가지고 집에 가는 거예요. 요게 shield의 아주 간단한 시공 순서라고요. 예. 그 다음에 본굴진, 그죠? 초기 굴진, 이제 본격적인 굴진. 예. 그래서 평균 하루에 6 내지 8m 정도 시공한다. 이런 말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준비 작업을 할 때는 이제 이런 세그먼트 적치장, 그라우트 주입 설비, 예, 철근 제작장, 뭐 이런 거. 가설비 계획에는 뭐 크레인 설비, 그라우트 설비, 공기 압축기, 뭐 수전 설비, 뭐 이런 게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shield 할 때 세그먼트, 공구리로 만든 게 있고 철제로 만든 게 있고, 예, 이런 게 있다는 겁니다. 그죠? 도달구, <clears throat> 요거는 <clears throat> 도달구가 있고요. 요거는 출발하는 수직갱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얘기하는 겁니다. 세그먼트의 종류에는 강재로 만든 게 있고 콘크리트로 만드는 게 있다. 그래서 지난번에 시험제가 세그먼트의 뒤채움 주입 방법 쓰시오, 세그먼트의 이입 방법 쓰시오 가지고 지난번에 시험제가 두 개나 있죠. 91회 때. 맞나요? 그 다음에 shield 터널에 방수가 있습니다. 예. 방수공법은 세그먼트 주위에 물이 안 새게 패킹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코킹하는 게 있고요. 볼트공 방수가 있고. 그래서 여기 보면 나오는데 한번 올려보시고요. 세그먼트와 세그먼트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요 세그먼트와 요 세그먼트를 연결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코킹을 해주는 거예요. 볼트 구멍으로 물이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여기도 볼트공 방수를 해주고, 그다음에 요 자리 중간에도 패킹 방수를 해준다. 이런 얘기가 이제 들어간 거죠. 이음부호 방수 넘어가시고요. 물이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Deep well, well point 약액 주입을 한다. 요 얘기예요. shield에서 용수대책도 일반 용수대책하고 똑같다. 이게 이제 지하수 처리 방법 얘기죠. 예, 그런 얘기야.
거기다 놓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 넘어가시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좀 아주 공학적으로 폼나게 한번 설명을 해본 겁니다. 그냥 참고로 보세요. 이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압기와 토질의 관계성이야. 그래서 점토 지반인 경우와 실트 지반인 경우와 모래 지반인 경우에 다층 지반인 경우에 우리가 시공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내용을 써놓은 겁니다. 이해하기 위해서 읽어보시면 돼요. 시험장에서 이렇게까지 쓸 수가 없습니다. 내가 여러분들 실제로 이해가 될 건 뒤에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지하수위 저항법은 아까 조금 전에 나왔었는데요. Well point가 있다. 예. 물처리 공법이죠. Well point. 그 다음에 동결 방법이 있어요. 예. 동결 방법. 그 다음에 여기 deep well 있죠. 예. Deep well 공법이 있다. 여러분들 이건 다 아신 거죠. 예. 그래서 shield에서도 용수처리 공법은 똑같다. 그런 걸 염두에 두시라는 거야. Shield 선을 이렇게 진행하면은 여기다 deep well을 이렇게 놓아가지고 지하수위가 여기 있던 거를 여기 있던 지하수위가 일로 떨어진다 이런 얘기거든요. <clears throat> 이걸 외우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외워야 될 거는 책에 있으니까 넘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매집말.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시면은 이게 지반 침하가 문제죠. 예. Shield 터널에서는 이 tail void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거 용어에도 나니까 내가 강의를 많이 해주는 건데, 예, tail void란 말은 동그라미 하나 쳐놓으시고요. <clears throat> 이 tail void 때문에 지반 침하가 되는 거예요. Semi-shield, 이것도 이론과 실제 상권에 있는 겁니다. 예, semi-shield나 shield나 <clears throat> 답은 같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semi-shield는 주로 상하수도관 매설할 때 요거는 굴착 길이가 한 100m 이하일 때 이제 주로 쓰는 겁니다. 예. Semi-shield는 이거 시험 보기 전에 내가 상당히 강의 많이 했죠. 예. 그냥 참고로 보세요. 그래서 semi-shield 할 때 장비 투입을 어떻게 하느냐. 예. 유압잭이 있어야 되고요. 추진관이 있어야 되고, 유압잭이 있어야 되고, 반력 벽체가 있어야 되고, 그죠? 슬러리 제조 장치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건 상하수도관을 <clears throat> 우리가 semi-shield를 할 때 얘기를 여기다 써놓은 겁니다. 그 다음 시공 방식은 1공정식이 있고 2공정식이 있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유인물 나눠줘서 선배들한테 강의한 자료가 있어요. 예, 그걸로 외우시면 되는 겁니다. 넘어가시고요. <clears throat> 장단점. 예, 이거는 <clears throat> 그죠? 자갈 암반층에도 시공이 가능하다. 소구경에 좋다. 그죠? 전력구, 가스관, 하수관 이런 거 묻을 때 많이 쓴다. 예, 그죠? 예. 설계시 고려사항이 뭐냐? 그래서 도심지에서 주택가가 많을 때 하수관을 시공하려고 할 때 뭘로 하는 게 좋으냐? 그럼 semi-shield가 답이라는 거예요. 예, 여기서 그거만 알고 계세요.
도심지에서 주택가에서 교통 차단 없이 하수관 1000mm짜리를 설치하려면 뭘로 하는 게 좋으냐 그러면 오픈 컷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세마이 쉴드로 한다. 이게 답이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설계시 고려사항이 뭐냐. 그 다음에 시공시 고려사항이 뭐냐. 지장물 이런 거. 지장물에 대해서 조사해야 된다. 도심지 밀집 지역에서는 우리가 지반 침하가 발생할 수가 있다. 예. 이런 걸 설계할 때 알아서 결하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땅속에 돌멩이 나오면 조지는 겁니다. 이건 쉴드가 나가다가 그냥 딱 스톱하고 돌멩이 빼내고 일을 해야 돼요. 예, 그런 문제점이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발진기지가 있고요. 발진 수직갱이 있고 도달구가 있어. 발진구, 도달구가 있다. 예, 그걸 어떻게 시공할 거냐. 예, 그런 건 이제 좀 신경 써야 된다는 얘기고요. 넘겨보세요. 그 다음에 쉴드는 기계식 굴착이기 때문에 급곡선의 시공이 안 됩니다. 예, 거의 직선으로 가야지 가다가 막 그냥 돌리면 안 돼. 예, 그런 얘기가 여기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넘겨보시고요. <clears throat> 장래 전망. 그래가지고 이건 아주 자세한 내용을 넣어놓은 거야. 그냥 참고로 보세요. 이거는 이해하기 위해서 참고로 보시면 돼. 이거 내가 나중에 다음에 또 날 것 같으니까요. 요번에 Shield TBM이 났지만 응용 문제로 상하수도관 1000mm, 하수관 2000mm짜리를 도심지에서 할 때 뭘로 할 거냐라면 이 추진공법 중에서 하나 중에 해당되는 요 쉴드를 써야 되는데 그건 내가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강의했던 자료가 있었잖아요. 예, 그거를 자세하게 설명을 할 거니까 여기서 이해하기 위해서 그냥 보시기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책에 있는 건데요. 네, 요건 한번 참고로 보세요. 예, 수전설비나 정화시설이 반드시 있어야 되죠. 예, 넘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선배님들이 이렇게 써도 돼요. 예, 요거는 이론과 실제 중권에 있습니다. 이번에 시험 문제가 뭐가 나냐면요. 쉴드의 시공순서 써라 그랬어. 요거 써도 돼. 그 다음에 시공 방법 쓰라 그랬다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뭐를 쓰는 게 답이냐. 한번 올려보실래요? 살짝. 니수 가압식 쉴드. 이거 쓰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한번 살짝 올려보세요. 이거 책에 있네? 예, 니수가압 쉴드를 쓰고, 이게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예. 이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꼭 외워주세요. 이거는 암기해주세요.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이렇게. 암기. 그 다음에 이거는 주로 점성토, 사질토, 사력토에서 우리가 니수가압 쉴드를 많이 한다. 요 얘기를 쓴 거죠. 예. 그 다음에, 부지 면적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요. 이거는 금강 하저 가스관로에서 이걸 시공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수영강 하저터널 여의도 구간. 그 다음에 해저 가스 관로 할 때 니수압 shield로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토압 shield 얘기예요. 막장이 요건데 이 막장을 토압으로 눌러서 붕괴를 방지해가면서 굴착하는 걸 우리가 토압 shield라는 거예요. 그래서 점성토, 사질토, 점사암에서 어떻게 하느냐. 이걸 꼭 외우셔야 돼요. 예. 이건 부지 면적이 약 1500kb가 들어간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148쪽에 보시면은 요거는 분당선 한강 하저 터널 이걸로 했고요. 예. 그래서 이 평가 결론 이건 이론과 실제 중권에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여러분 이건 꼭 외우셔야 돼요. 예. 이 문제는 꼭 외워놔야 됩니다. shield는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요. semi-shield. 내가 시험 보기 직전에 여러분들한테 유인물 나눠주고 빡세게 한 20번 강의한 내용인데요. 상수관로 2000mm짜리를 갖다가 교통장애 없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있는데 도심지에서 semi-shield, front jacking, pipe jacking, 강관압입 공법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semi-shield로 하겠다 이래가지고 semi-shield 얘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나온 거예요. 니수압 shield하고 토압 shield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유인물 나눠주고 강의했던 거 아닙니까? 이걸 쓰면 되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니수압 shield가 뭐냐, 토압 shield가 뭐냐, 이런 식으로 선배들이 시험장에서 네, 설명을 하면 됐던 거였죠. 이대로 썼다라면 그냥 끝내주는 거예요. 이거는. 이건 뭐 70점 맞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semi-shield 시공 주의사항. 그래가지고 발진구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도달구에서 이 기계 빼내고 집에 가고, 여기서까지 보통 100m 이하 할 때나 하는 거지 1000m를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여기다 잭을 설치하고, 그죠? 여기 잭이 있어. 근데 파이프를 갖다 놓고 이 파이프를 요 shield 대가리 뒤통수에다가 딱 연결시켜가지고 이님이 굴착해 나가면서 관을 여기다 부설하는 거. 예, 그런 장면을 여기다 이렇게 보여준 겁니다. 발진구, 도달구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이건 시공순서를 쭉 보여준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말로 써본 거야. 예, 스톱. 요번에 시험장에서 이걸 썼으면 돼서 수직구 굴착하는 겁니다. 발진구, 반력벽 설치하고요. shield기 갖다 설치하고 굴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유압잭 1000톤, 100톤짜리 두 개로다가 밀어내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본관을 갖다 설치하는 거. 그 다음에 잭으로 관을 밀어내는 거. 도달구 가서 일 끝났으면 shield 기계 빼가지고 집에 가져가는 거예요. 철거. 이거 끝나는 거잖아. 그죠? 이거를 쓰면 됐어. 요번에 시험 문제가. 예. 그 다음에 Shield TBM 시공 주의사항이 뭐냐? 예, 굴착 전에 어떻게 할 거냐?
작업이 도중에 중단되면 어떻게 할 거냐. 그죠? shield기 운전의 숙련도가 무지하게 중요하다, 이거. RPM을 조절하면서 해야지 그냥 막 100km로 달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거. 그죠? 예. 전급, 전력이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야. 예. 그래서 비상 generator를 반드시 설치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예. 이거 지난번에 공부 많이 한 거 아닙니까? 유인물 나눠주고 여러분들. 예. 그 다음에 cart head가 교체가 안 된다. 그러니까 중간에 좀 주의해라. 호박돌이 나타났다. 빼내고 일을 해야 돼요. 중간에 딱 작업 중단됩니다. 이거는. Knee splint에서 소리가 많이 나. 예. 그래서 민원 방지에 주의해야 된다. 이것도 유인물 나눠주고 설명. 이건 한 10번도 됐어요, 여러분들. Shield를 썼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 이번에 이거 shield 공방을 썼어야 돼요. 그래야 합격에 확 그냥 가는 거야. 그래서 도심지에서 교통장애 없이 상수도관로, 하수도관로를 시공하려면 CMI shield라는 게 좋다. 요게. 그 다음에 요거는 shield 터널 시공 시 뒤채움 주입 방식이 뭐냐. 그래가지고 이게 저는 91에 태어났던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뒤채움 주입 방식의 얘기를 좀 해줬으면 그건 도움이 됐을 거예요. 그죠? Shield를 시공하고 나서 요게 segment를 이렇게 채운 거죠. 이렇게 까만 게. 그 다음에 요 뒷구역에 이 배면이 grouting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갖다 우리가 shield에서 뒤채움 주입 방식이다. 요거는 고득점 답안에 있어요. 91에 고득점 답안 있습니다. 거기에. 예, 그거 집에 가서 이건 참고로 보시고요. 예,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가 지금 여기서 보여주는 건 넘어가시고요. 뒤채움 주입 방식에는요. 즉시 주입이 있고 후방 주입이 있고 동시 주입이 있고 반동식 주입이 있다. 반동식. 예, 그래서 요거에 대한 내용을 쓰라는 게 바로 뒤채움 주입 방식에 대한 얘기. 그죠? 예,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이렇게 쭉 보여준 거예요. 후방 주입을 어떻게 하느냐, 즉시 주입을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설명한 겁니다. 이제. 예, 넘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동시 주입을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써있죠. 동시 주입. 그 다음에 반동식 주입은 또 어떻게 하는 거냐, 스톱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90회 고득점 답안에 있죠. 91회. Tail void가 문제가 된다. 이런 얘기 한 거예요. 한번 넘겨보시고요. 내 집말 구라치고 이제 집에 간 거야. 예, 뒤채움 주입할 때 용수가 문제가 된다. 이런 거. 그죠? 그 다음에 segment의 이음 방식이 나섰습니다. 예, 91회 때 두 문제가 났어요. 이음 방식에는 어떤 게 있냐. 요게 조금 올려보실래요? 요 segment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채워. 그러면 요 segment와 요 segment를 연결시키는 방법에는 뭐가 있느냐. 이거 얘기하는 거야. 예, 그래서 segment 연결 방식에는 종류가 뭐가 있냐면요. 한번 넘겨보세요. 경사볼트로다가 요 자리를 경사볼트로 하는 게 있고요. 요거 경사볼트 넘겨보시고요. 이 이음매를. 그 다음에 직각볼트로 하는 게 있고요. 예, 직각볼트로, 요 직각으로 딱 채우는 거. 요거 직각. 예.
나머지는 뭐 연결핀과 조립봉으로 하는 게 있다. 이제 요게 지난번에 나왔었어요. 시험 문제 91회 때. 이거는 꼭 해두셔야 돼요. 지금 거기는 없는데 91회 고득점 답안에 있습니다. 세그먼트 2인부의 방식은요. 코킹으로 하는 게 있고 볼트 공방수가 있고 패킹하는 방법이 있다. 아까 들은 적 있죠. 예, 볼트 공방수 요거.